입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뭐 물론 여러분 혹시 도 되게 예쁘세요. 근데 저는 한복집 누비 조끼입니다. 요즘 문의 많이 주시는데 평으로 저고리를 입었어요. 예전에는 이렇게 어머님들 많이 입으셨죠. 명주 치마를 입었는데요. 이런 여러분도
한복 겨울 원단의 모든 것 강원장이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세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강원장입니다. 베스트 5 질할게요. 뭐가 궁금하셨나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저 요즘 날이 너무 추운데요. 지금 겨울에는 한복에도 원단 중에서 여름 원단, 겨울 원단이 따로 있나요?
맞아요. 손님들이 오셔서 제일 많이 요즘에 물어보시는 게 겨울 원단이에요. 무늬가 있는 것을 양단이라고 하고요. 무늬가 없는 것을 공단이라고 합니다. 근데 공단은 조금 이제 두터운 거고요. 저희가 요즘에 주로 많이 사용하는 거는 명주라고 해요. 명주는 누에고치에서 실을 뽑아서 광택을 쌀풀로 먹인 가장 고급 실크 원단입니다. 그래서 가볍고 따뜻해서 겨울에 입기 너무 좋으세요. 그래서 어머님들 저희 매장에 오지 않으시더라도 다른 매장 가시더라도 이거 홍두깨 명주인가요? 긴장하실 거예요. 네, 겨울 원단으로는 명주 원단을 가장 추천드리고 제가 입은 요 광택 있는 감도 겨울 원단 중에 명주라는 겁니다. 네.
뚱뚱하거나 마른 사람들 체형별로 좋은 원단이 따로 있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세요. 제가 아까 양단은 무늬가 있는 원단이라고 했죠. 제가 한번 입어볼까요? 이 양단이라는 것이 광택이 있고 문양도 있기 때문에 상체 크신 분들은 저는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단에다가 무늬가 없는 이런 광택 있는 소재의 명주치마는 꼭 상체가 좀 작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고요. 반대의 경우라면은 문양이 없이 입체 패턴 명주 저고리랑 명주 치마를 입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도 전 컨텐츠에서 보셨다시피 상체가 좀 크신 분들 아주 효과적으로 입을 수 있는 겨울 의상 원단이며 코디입니다. 원단은 이렇게 광택이 있고 문양이 없는 것을 명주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소매 끝에 포인트를 주시고 옷고름 색깔까지 진하게 한다면 상체 좀 크신 분들, 살집이 좀 있으신 분들께 좋은 코디와 원단과 색상이겠죠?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어, 예식,
할 때 신부하고 혼주분들 원단 선택을 다르게 하는 게 좋을까요?
혼주분들은 일단 좀 시즌에 맞는 그런 원단인 게 절대적으로 좋습니다. 겨울 같은 경우에는 손님들이 밖에서 찬바람 맞고 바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혼주분들이 아주 따뜻한 원단으로 계절감 있는 원단을 선택하셔서 있으신 게 좋으세요. 신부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얇은 소재의 웨딩 원단이 훨씬 더 젊어 보이고, 물론 신부님들은 다 젊으시지만 너무 기품 있게 겨울 원단으로 차려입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물론 제 강원장의 개인적인 코디법이자 권해드리는 취향인데 그렇게 권해드렸을 때 다 대부분 예쁘셨거든요. 신부는 좀 신부답게 경쾌하고 발랄한 원단으로 코디할 필요가 있죠.
그러면 그렇게 얇은 거를 입었을 때 겨울에는 좀 춥잖아요. 그럼 그 위에 이제 뭐 조끼라든가 이런 걸 입을 수 있는 게 따로 있나요?
맞아요. 기존에 본인이 대여를 하지 않고 사계절 원단을 갖고 있는데 결혼식엔 참석해야 되고, 겨울인데 어떡하지, 이거 또 빌려야 하는 분들 분명히 있으시죠? 그러실 경우에는 짠!
음,
여러분 혹시 가지고 계신 밍크숄도 되게 예쁘세요. 근데 저는 한복집이니까 요렇게 한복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또 조금 이제 대여하실 수도 있는 것 중에 요거 가격 10만 원대 미만으로 대여하실 수 있는 아이템,
너무 예뻐요.
누비 조끼입니다. 이런 거 하나 입어주시면 얇은 원단에 믹스 매치 돼서 잘 겨울 느낌 나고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제가 겨울 원단 좀 정리해드렸는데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을까요?
하나 더 궁금한 거 있는데요. 겨울 원단 대여랑 맞춤 금액도 궁금하고.
이게 겨울 원단이 약간 두께감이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비쌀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요즘 문의 많이 주시는데 평균적으로 저희 강앤리 기준 대여 실크 한 벌 대여 금액은 혼주분들 38만 원에서 45만 원 사이세요. 물론 저희가 요런 반지, 노리개, 뒤에 꾸지 같은 것도 다 같이 코디를 해드리는 금액이시고요. 이거는 현재 저희 지금 제가 컨텐츠 올리는 날짜 기준 저희 매장 금액입니다. 네.
겨울 원단 대여라고 해서 가격이 특별히 확 비싸게 차이 나진 않으시고요. 맞춤 같은 경우에는 130만 원대 이상이세요. 답변이 되셨을까요?
네.
네, 요즘엔 대여를 많이 하십니다. 대여를 추천해드려요. 겨울 원단은 관리하기가 힘드니까요.
오늘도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